자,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A부터 B, C, D, E, F를 각을 다 더하라는 문제죠. 자, 이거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일, 이, 삼, 사, 오각형의 내각의 합을 이용하는 거죠. 그래서 이 보조선을 그어준다. 이게 핵심입니다. 자, 보조선을 그어주면 여기를 한번 X로 하고 여기를 Y로 해보고 여기를 P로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뭐가 만들어집니까? 이 P는 여기와 무슨 각이죠? 맞꼭지각이죠. 자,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자, 여기부터 A, 백, B, X, Y, E, F를 다 더하면 몇 도가 되죠? 자, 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오 빼기 이는 삼이죠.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삼이니까 오백사십 도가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지금 밖에 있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오각형의 합이 오백사십 도가 된다는 거 기억하고, 그리고 이 A부터 백, B, X, Y, F를 더한 것이 다 뭐다? 오백사십 도라는 걸 기억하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뭐만 알면 됩니까? A, B, C, D, E, F의 크기를 다 더한 것이 어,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이용을 하려면 결국엔 뭐 해야 되죠? 이 C와 D의 값을 알아야 되잖아. 자, C와 D의 값을 알려면 어떻게 이용합니까? 이 P가 주어졌으니까 사각형의 삼백육십을 또 이용하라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P의 값을 어떻게 구합니까? 자, P의 값은 백팔십에서 X와 Y를 더한 것이 되겠죠? 자, 여기 자, P의 값은 어떻게 되죠? 삼각형에서 백, X와 Y를 뺀 것이 P의 각이 되겠죠? 자, 근데 이 P는 맞꼭지각으로 이 P와 또 같아진다는 것이죠. 자, 그쵸? 자, 그러면은 이거를 또 연결해 보면 이건 뭐와 같습니까? 삼백육십에서 뭐를 뺍니까? C와 D와 사각형 위에 백오 도를 더한 거하고 똑같겠죠. 자, 그럼 우리는 뭐를 할 수 있습니까? 여기에서 백팔십 빼기 X 더하기 Y는 삼백육십 빼기 C 더하기 D 플러스 백오하고 똑같은 거를 알 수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에서 뭐를 알 수 있다. 이거를 정리해 보면 백팔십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삼백육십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 마이너스 백오와 같으므로, 자, 정리해 봅니다. 이거 우변으로 빼보죠.
X 플러스 Y는 자, 이것도 좌변으로 빼보죠. C 플러스 D죠. 그리고 자, 백팔십에서 백오를 또 좌변으로 빼보죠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칠십오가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칠십오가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? X 플러스 Y는 C 플러스 D 마이너스 칠십오가 된다. 자, 이거를 놓고 한번 풀어보면 X 더하기 Y가 어떻게 된다고요? C하고 D를 어, 더한 거에 칠십오만 빼면 돼준다. 그러면은 우리가 정리한 걸 가지고 정리해보면 A 플러스 <coughs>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이에프죠. D 플러스 이거를 구하는 거잖아. 그쵸? 자, 이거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자, 각 A에다가 백 더하고 B 더하고 X 더하고 Y 더하고 E 더하고 F를 더한 게 아까 오각형 몇 도였다고요? 오백사십이죠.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구할 수 없는 거 이건 다 나와 있죠. 근데 X 플러스 Y가 뭐하고 똑같아요? C하고 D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지. 자, 이거를 이용해 보면 A 플러스 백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마이너스 칠십오 더하기 E 플러스 F는 오백사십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음, 우리가 구하는 식인 A, B, C, D, E, F는 어떻게 됩니까? 자, 이거와 이거를 또 넘겨줍시다. 자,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오백사십 빼기 X 더하기 칠십오가 되므로 이거는 오백십오 도가 된다. 자, 오케이, 여기까지.